너 어떻게 살았냐? 어.
아, 진짜 개쫄보도.
아니. <laughs> 뭐냐? 어디 갔냐? 어씨 깜짝아. <laughs> 뭔데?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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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출발합시다.
출발, 출발하자. 어디 갈래?
예. 어디 갈 거야? 일단 이백오십 원 모아야 돼. 이백삼십오 원 모아야 돼.
어? 야, 오, 오펜스 한번 가볼까?
이백삼십오 원.
Now don't go. Don't go, you idiot. Don't go!
오, 펜스.
바로 그거지.
No, don't let me leave, Murph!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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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쪽에 괴물 있거든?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니까. 어. 오, 뭐, 어, 씨발. 문제였냐?
그거 맞아?
정면으로. 막혔어.
넌 못 지나간다.
뭐 오른쪽?
오케이.
넌 못 지나간다.
얘도 막힌 것 같은데? 막혔다.
막혔다. 왼쪽으로.
뭐요? 뭐지?
야, 우리, 우리 갇혔어. 우리 갇혔어. 우리 갇혔어.
아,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보여, 보여. 우리가 끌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야, 그냥 한 명 희생해라, 그냥. 한 명 희생해라, 그냥.
이거 땅콩인 거거든?
어.
아,
땅콩이라고?
어?
야.
뭔데? 그게 뭐야?
그, 그,
아, 고개 한번 돌려보자, 그러면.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만 보인단 말이야.
Ooh, that's kind of small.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나와, 나와, 나와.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못 나와, 못 나와?
안 움직여져, 안 움직여져. 야, 이 개새끼야, 나와.
야, 이거 그거다. 야, 완영.
어?
계속 붙잡고 있어. 우리 파밍하고 올게.
뭐지?
개자식아. 야, 존나 무섭단 말이야.
내가, 나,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넌 쓰레기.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 슬라임 오브.
아, 그래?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야, 문 열린다. 잘 있어요, 또. 갔다, 갔다. 내, 내, 내 뭉, 내 뭉스, 내 뭉스, 내 뭉스.
몰라, 몰라, 몰라. 가자.
아이요. 저기 두 명 더.
자, 여기에 이제 우리 <laughs> 우리 이제 영어 한 번으로 이제 우리 인생 달렸거든. 이제 어몽어스 마냥 밖으로 사출되냐
어호.
어, 저기,
아니면 <laughs> 저것도 뭐야?
뭐야?
뭘 몰라. 그 루크 같은 놈한테 당했어. 그 데스노트에 나오는 루크 알지?
하.
그 이상한 루크 같은 애가 내부 뒤로 쓱 오더니만 이렇게 뒤로 쓱 오더니만 우두두두둑 하더니 내부 죽어버렸어.
아니, 뭐, 십팔 원 얼마 안 하잖아, 이거.
사람 오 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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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원이야.
<laughs>
아, 이거 십육 원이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십육 원.
하나, 하나만 더 들고 오면 돼, 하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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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걔 봐, 이거 못 먹어.
하나만 더 들고 오면 돼.
아니, 얘가 입, 입구 막고 있어, 그냥. 스턴 grenade 있어야 돼, 이거는.
아니, 그래도, 그래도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뒤, 뒤, 뒤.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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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돌려주면 안 돼. 야, 비축벌레. 야, 얘 한번 쫓아가 보자. 얘가 뭐 그거 갖고 있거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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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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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햄버거가, 햄버거가 당했어.
目と目が合う瞬間好きだと気づいた。あなたは今どんな気持ちで
야! 야, 야, 이거 가져가!
<laughs>
<laughs> 야, 저거 가져가면 돼.
안녕, 잘 있어.
야, 저거 가져가면 된다고!
윤도 죽었어, 저거.
어, 어디, 어디 있어?
낙뢰 맞고 죽었어.
<laughs> 것 같아,
아, 그냥
아니, 하나
나는.
확인해보자.
더 있을 수도 있지.
흘러가보자, 그러면. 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네.
어, 거기, 어, 내려가면 죽어.
어, 잠깐만. 좆됐다.
안
안녕.
에고, 손전등!
돼. <laughs> 안 돼.
어, 어, 어?
아, 네!
안녕.
우리 가지 말자.
야. 안녕.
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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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튀어, 튀어, 뛰어, 뛰어, 뛰어. 우리 죽는다! 우리 죽는다! <laughs> 우리 죽는다! 어, 짜!
야, 나 죽었어.
여기요? 여기요? 아, 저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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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야, 니가
죽었어! 존나 나는데?
야, 죽었다.
어, 어, 뭐야, 뭐야.
개쫄보들, 야, 개, 개쫄보들 진짜, 씨발. 진짜 개쫄보들.
야, 어떻게 살았냐, 너?
뭐야?
너 어떻게 살았냐?
아, 진짜 개쫄보들.
어. 아니. <laughs> 야, 괜찮아. 쟤 템 별로 없어. 내가, 내가, 내가 두 개나 들고 있어. 바보.
이거 그거라니까?
와, 체력 회복 같은데?
그, 적 마주치면은
체력인가?
어, 뭐야.
시야 이상해지는 거, 어?
너 목소리 왜 그러냐?
나?
말해봐.
나 목소리 이상하냐? 왜 나,
잘, 잘, 잘 봐.
어, 헬륨, 헬륨, 헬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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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좆됐다.
나, 나 목소리 왜 이상하냐?
우리 잘못 샀다.
아.
<laughs> 야, 맞아. 우리가 다 썼어.
아, 뭐야, 야, 나 한 번밖에 못했어.
응?
그거, 뭐,
어?
맞아, 맞아. 아, 어.
완형 그거 오나올.
다 깨신데.
바드가 아니라 그냥, 그냥 딸딸이.
어우씨, 뭐야, 뭐야.